카이로의 가장 동쪽 외곽의 이집트 정부는 사막 깊숙한 곳에 거대한 호수와 공원 벨트를 건설하고 있다. 창조자들은 그것을 그린강이라고 부르며, 완성되면 장식용 리본이 이집트의 새롭고 초현대적인 대도시인 신행정 수도를 통과할 것이라고 말한다. 디지털 시뮬레이션은 흔히 알려진 바와 같이 신수도 전체에 걸쳐 뻗어있는 강이 더 작은 호수와 수영장으로 뻗어나가는 것을 보여준다. 이집트의 총리가 오 년 전에 보여준 이 날렵한 비디오는 비록 그 장소가 근처에 천연 수원이 없는 사막 한가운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무들로 점철되어 있고 광대한 녹지 풍경을 차지하고 있는 무성한 강둑을 묘사하고 있다. 정부가 그 프로젝트를 위해 방대한 양의 물을 어떻게 공급할 계획인지는 불분명하다. 오아시스는 악화되고 있는 기후 위기의 한가운데에 건설되고 있다. 그리고 기온이 상승하고 인구가 풍선처럼 불어나면서 물 부족은 일요일 홍해의 휴양도시 샤름 엘셰이크에서 시작된 올해 씨오피 이십칠 기후 정상회의의 주최국인 이집트에게 중요한 관심사가 되었다. 깨끗한 물에 대한 보편적인 접근은 이집트의 최우선 과제이며, 최근 한 기획 장관은 물 평등이 우선시되지 않는다면 유엔의 이천삼십일 지속 가능한 개발 의제가 완전히 실현되지 않을 것이라고 언급했다. 이집트 당국은 국가의 물 문제에 대해 반복적으로 경보를 발령했다. 오월에 지역개발부 장관은 그 나라가 유엔 기준에 따라 물 빈곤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발표했다. 유엔은 물 빈곤에 대한 지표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그 정의에 따르면 한 국가는 연간 공급이 일 인당 일 영영영 입당 미터 아래로 떨어질 때 물 부족으로 간주된다. 장관이 보고한 바에 따르면 그렇다. 그리고 바로 지난달 압델파타 알시시 이집트 대통령은 이집트의 수자원이 빠르게 증가하는 인구의 요구를 더 이상 충족시킬 수 없다고 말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집트 정부는 동등한 물 공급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언급했다. 시시는 또한 씨오피 십칠에서 세계기상기구 더블유엠오와 공동으로 물 저금과 복원력이라는 새로운 계획을 시작한다고 발표했다. 카이로의 인구는 지난 사십 년 동안 두 배 이상 증가했고 그래서 그 도시는 확장되었다. 이집트의 신행정 수도는 칠백십사 평방킬로미터 이칠일 평방마일의 부지에 지어지고 있으며 완공되면 육백오십만 명의 사람들이 거주하게 될 것이다. 현재 일억 사백만 명에 달하는 이집트 인구의 대부분은 좁은 나일강을 따라 붐빈다.
지난 칠월 유엔 기후변화협약에 제출된 이집트의 수자원은 연간 약 육백억 입방미터에 불과하며 거의 모든 자원이 나일강에서 나온다. 그러나 인구가 십구 초마다 한 명씩 증가함에 따라 이집트는 매년 약 천백사십억 입방미터의 물을 필요로 하며 이로 인해 이집트는 지하수, 강우량, 처리된 폐수와의 격차를 메워야 한다. 아가 국가들의 농업 문제, 농촌 빈곤, 환경을 연구하는 이집트 사회학자 세이커 엘 노는 씨엔엔에 우리의 수자원은 제한적이라며 우리는 건조한 지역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비가 내리지 않으며 우리의 주요 수자원은 나일강이라고 말했다. 이것은 기후 변화와 함께 더 나빠질 것입니다. 라고 그가 덧붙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집트 정부의 자체적인 물 관리 전략이 급박한 물 위기에 기여하고 있다고 말한다. 당국이 물 부족에 대해 경고함에 따라 전문가들은 귀중한 천연 자원, 특히 사막에서의 이집트의 거대 프로젝트를 보존하는 것과는 반대로 낭비하는 프로젝트에 수백억 달러가 낭비되고 있다고 말한다. 그린리버 프로젝트는 그러한 모험 중 하나이다. 인공적인 수역은 나일강을 모방하여 신수도 프로젝트의 핵심적인 중심축이 되기 위한 것이다. 신수도의 다른 지역들을 연결하는 호수, 운하, 정원의 거대한 시스템은 삼십오 킬로미터 길이로 설계되었고 이집트가 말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공원이 될 것이며 십 킬로미터 지역에 걸쳐 있다. 일 단계 비용은 오억 달러로 추산된다고 국영 언론이 이천십구 년에 보도했다. 국영 언론에 따르면 이 프로젝트는 또한 두 개의 거대한 인공호수를 포함하고 있으며 그중 첫 번째 호수가 건설되었다고 한다. 씨엔엔은 그린리버 프로젝트가 현재까지 얼마나 건설됐는지 확인하지 못했지만 지난 유월 당국은 신수도 일 단계 공사가 십 퍼센트 이상 완료됐다고 밝혔다. 구글 어스의 이미지는 사막에 걸쳐 펼쳐진 커다란 녹지와 물로 가득 찬 것으로 보이는 거대한 인공호수를 보여준다. 신수도는 육백오십만 명의 인구를 위해 설계되었다. 그것의 관점에서 보자면 약 이천만 명의 사람들이 매우 혼잡한 대카이로에 꽉 차 있다. 정부가 제작한 날렵한 홍보물은 사막 한가운데 자리 잡은 무성한 도시의 모습을 그린다.